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였지요. 저희들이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참 예배에 대하여서는 너무 좀 아쉬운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교회 학교도 우리 모든 어른 성도들도 금번 여름에 여러분들이 예배에 더욱 힘써서 예배의 회복을 통하여서 신앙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잘 살다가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많은 죄를 범하고 나라가 바벨론 제국에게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은 파괴되었고 예루살렘 성전은 다 파괴되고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70년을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바벨론 제국이 페르시아 제국에게 망하면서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이제 누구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된다. 거기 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고 신앙생활을 해도 된다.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포로 생활 70년 동안 그들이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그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성전도 없지요. 또 이방 나라의 포로 되어서 끌려가 있으니 그들이 정말 간절하게 사모하고 사모하는 것은 이제 우리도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를 드리고 싶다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5만여 명의 사람들이 모집이 되어서 스룹바벨이 인도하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또 80년이 지나서 이제 2차 귀환자가 모집이 되었는데요. 그때는 에스라가 모집을 했습니다. 한 1,500명 정도가 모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아놓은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았더니 그 중에 레위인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레위인이 하는 일은 예배를 드리는 일을 돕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거기서 이제 130년이라는 세월 동안 살면서 그 땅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입니다. 그 땅에 집도 있고 가족도 있고 자기의 직업과 직장도 있는 사람들인데 그들을 보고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했을 때에 돌아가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 에스라가 사람들을 모집하여서 가려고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 세우기 위함인데, 신앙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 레위인이었지만 레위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추가 모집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레위인이 이제 추가 모집이 되어서 38명이 모집이 되었습니다. 아주 작은 숫자이지요. 물론 이해는 되지만은 그래도 너무너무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사실 1차 모집에서 5만 명 정도가 모였을 때도 레위인은 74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고 예배를 다시 회복시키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하는데 그 성전에서 예배하는 일을 도와야 될 그 귀한 사람이 이렇게나 부족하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떨까요? 오늘날에는 정말 하나님의 귀한 교회에서 예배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예배 공동체로 세워가는 일에 충분한 헌신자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지금 교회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교회의 헌신자, 예배의 헌신자가 너무너무 필요할 때입니다. 아마 코로나가 오면서 그냥 나는 좀 어려우니까 좀 쉬자 하고 물러섰던 사람들, 쉬고 있는 사람들, 다시 그 예배의 자리로 또 예배의 봉사자의 자리로 돌아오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제 그렇게 다시 2차로 돌아가야 될 귀한 자들을 전부 살피면서 다시 레위인을 추가로 모집을 하였는데 좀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은 느디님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220명이 돌아가겠다고 그들이 지원을 했습니다. 느디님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레위인들이 성막에서 봉사할 때에 그 아래에서 마치 종처럼 그렇게 허드렛 일, 막일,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다 이방인들입니다. 이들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은 여호수아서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려고 할 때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으면서 그들이 자기 가족들과 함께 죽는 것을 걱정하여서 여호수아를 속인 사람이 있었는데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마치 먼 땅에서 온 것처럼 위장을 하고 여호수아에게 와서 우리 화친합시다 해서 화친을 맺었습니다. 속인 것이 드러나게 되지요. 그때 여호수아는 그 기브온 사람들에게 이제 그 성막에서 정말 허드렛 일을 하는 그런 종으로 살도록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이 그저 성막에서 나무를 해와서 나무를 또 패고 그리고 물을 길러와서 물을 채우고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세월은 수백 년이 지나서 이제 나라가 망하고 모두가 포로로 끌려갈 때 그들도 같이 끌려갔습니다. 이제는 이방 나라에 가서 성전도 없고 그 일을 할 필요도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이 되어서 그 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은 자유롭게 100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그 바벨론 땅에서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이 다 성실하게 살아서 그 땅에서 정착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하니까 220명이나 무려 레위 지파 사람들보다도 7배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해 왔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면은 뭔가 좋은 일이 있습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게 되면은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 머슴처럼 종살이 하고 있지만 이제는 그들이 누구나 다 열심히 노력하면은 제사장도 될 수 있고 나라의 지도자도 될 수 있고 돈을 많이 월급을 받아서 부자도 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다시 돌아가면 또 예루살렘에서 그 성전에서 그렇게 막일이나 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주신 귀중한 사명인 줄 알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거룩한 귀한 공동체에 동참을 하였습니다. 수백 년 동안에 그 조상들이 한 일이고 또 자기들도 가서 자기들의 조상 후배들, 그 후손들까지 그 일을 해야 하는 그 일이었지만은 영광도 없고 힘들기만 힘들고 무시당하는 그런 일들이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해야 한다고 그 사명감을 갖고 그 일에 동참을 하였습니다. 오늘날 이 교회도 느디님 사람과 같은 사람이 정말 필요합니다. 좋은 옷을 입지 못하지만은, 그리고 에어컨도 없는 곳에서 땀 흘려서 고생하며 수고해야 되지만 이 교회를 섬기는 일, 예배를 돕는 일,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봉사하는 일에 그것이 나의 사명인 줄 알고 끝까지 헌신하는 느디님 사람과 같은 헌신자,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비록 박수도 받지 못하고 땀만 많이 흘려야 되고 옷은 더럽혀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이 교회를 위하여서 그 험하고 힘든 일을 하리라, 이 교회를 위하여서 성도들을 섬기리라 하는 그런 진정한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1차 포로 귀환에서 스룹바벨의 인도를 따라서 한 5만여 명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이 돌아가서 첫 번째로 한 일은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다 무너져서 폐허가 되어 있는 그 성전을 이제 다시 건축하기 위하여서 기초공사를 하였는데요, 방해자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꼭 방해자가 나타납니다. 이 방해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지 못하도록 악한 말과 나쁜 행동과 그리고 거짓말을 하면서 결국은 건축을 못하도록 방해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중단이 되어, 기초공사만 해놓고 중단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도 꼭 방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좀 코로나가 벗어나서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했는데 또 재확산이 되고 있어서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이미 익숙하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 꼭 교회 가지 않아도 그냥 여기서 예배 드리지 뭐 하면서 자신의 육신의 편안함을 쫓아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가 문제를 일으킬까 봐, 교회에서 문제가 생길까 봐 조마조마하여서 사람들의 눈치와 사람들의 말이 겁이 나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나 예배에는 방해가 있고 우리의 신앙의 생활에는 방해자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기초공사만 해놓고 성전을 건축할 수 없었습니다. 방해자들 때문에 무려 16년 동안이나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오늘 목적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왔는데 성전은 건축하지 못하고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자기들의 집을 짓고 들로 나가서 농토를 일구어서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하여서 그것을 팔고 장사를 하고 그렇게 하였는데요.
근데 도무지 되질 않습니다. 농사도 안 되고 장사도 안 되고 마음의 기쁨과 평안도 없습니다. 16년이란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5만 명은 너무 답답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오직 자기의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왔는데 그것도 안 되고 농사도 안 되고 장사도 안 되고 사는 것에 기쁨과 만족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선지자가 나타나서 너희들이 왜 그런 줄 아느냐 하고 가르쳐 줍니다. 너희들이 성전 건축을 미루고 자기의 집을 짓는 일에 바빴지 않느냐? 너희들이 지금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도다 하고 했습니다. 우선순위 참 중요합니다. 무엇이 더 빨리 하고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지금도 우리에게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세상의 일인 것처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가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 코로나 긴 기간 동안에 많은 가정적으로 손해도 입었고 사업도 많이 힘든 성도들도 있습니다. 저도 우리 성도들을 보면은요, 코로나 기간이 끝날 줄 알았는데 너무 길게 이어지면서 너무 사업이 안 되어서 힘든 성도들이 있습니다. 교회 나오시라고 하니까 좀 더 회복되면은 가야지요. 직장을 잃어버린 성도들도 있습니다. 직장을 구하고 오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정적으로도 이제 평안하지 못하고 하여서 좀 평안해지고 회복되고 좋은 날이 되면은 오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먼저 예배를 드려야 한다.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하나님 앞에 먼저 나오면 내가 너희들을 책임지겠다. 내가 너희들의 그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잘되게 해줄 테니까 먼저 하나님께 나오는 예배 회복, 신앙의 회복이 먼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선순위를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하나님이 왜 우리를 책임지지 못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16년 동안이나 중단이 되어서 무엇을 하든지 잘 안 되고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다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 즉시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막 아름답게 건축을 하고 그 건축이 끝나고 그 영광을 보고 모두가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차 귀환이 있은 후 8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이제 2차 귀환자들을 모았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한 1,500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추가 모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도 이제 38명이 들어오고 또 느디님 사람들도 220명이 들어오고 해서 모두 이제 모았더니 1,754명 되었습니다. 아주 작은 숫자이죠. 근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는데 겨우 이 작은 무리가 이제 모였습니다. 에스라는 그 머나먼 험한 길, 그리고 그 고국에 돌아가서 앞으로 하게 될 고생, 그 모든 것을 생각하며 3일 동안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에스라의 목적은 오직 그 무너져 있는 신앙을 다시 세우고 예배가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영광 돌리는 자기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를 이겨내면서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 먼저인가? 예배가 먼저입니다. 저는 바라기를 그동안 영상으로 예배드렸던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또 그동안 교회를 나오지 못하여서 이제 신앙이 점점 식어져 있었던 우리의 귀한 다음 세대들이 여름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하여서 다시 교회로 몰려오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로 자라가게 되기를 그렇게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일을 위하여서 정말 기도해 주셔야만 합니다. 에스라는 또 1차 귀환의 스룹바벨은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배가 회복되면 신앙이 회복되게 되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게 되면 우리 교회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국 교회도 다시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10년 동안 계속해서 교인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몇 년 전에는 모든 종교인 가운데서 우리 개신교회가 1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지만은요, 1등이라고 하더라도 겨우 우리나라 국민의 17%밖에 되지 않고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60%가 아무 종교도 없습니다. 점점 이 한국 땅이 기독교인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인들이 줄어들고 무신론자들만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정말 어려운 처지에 빠져 있는 이때에 우리 한국 교회가 에스라와 같은 꿈을 가져야만 합니다. 에스라와 같이 신앙의 회복을 위하여서 꿈을 꿔야 하고, 다시 이 한국 교회를 살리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열정, 열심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에스라가 함께 데려간 그 사람들이 이제 1754명이라고 하는 아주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선택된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하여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에스라와 그 귀한 자들과 같은 선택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특히 느디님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내가 땀 흘려 몸바쳐 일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희생의 봉사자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더 아름답고 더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금번 여름을 통하여서 물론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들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다음 세대만큼은 예배의 귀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가 기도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교회로 보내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교회 학교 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이들이 그 무엇보다도 예배자로 우뚝 서서 예배가 즐겁고 예배가 은혜롭다고 하는 것을 뜨겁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성경학교 또 수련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교회학교뿐만 아니라 우리 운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근본 기회를 통하여서 정말 예배의 회복이 일어남으로 인하여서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그러나 그 소수가 큰 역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귀한 운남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서 함께 예배를 회복시켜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우리 한국 교회가 반드시 바로 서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